안녕. 이번에는 민호 전역 기념 여행으로 제주도를 왔습니다.
평범합니다.
예.
거짓
밤을 새고 같이 온 민호. 엄청 잘 자네. 지금 도착했어요. 닭 도착.
저희는 렌트카
렌트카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예.
예.
아. <laughs> 그러면 도착해서 도착해서 <laughs> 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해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귀요미 온다. 귀요미 뭐래?
왜 자꾸 예약을 너 이름으로?
그래서 민증 보여드렸어? 귀요미 뭐래?
어?
뭐래?
이름 똑같이 채우고 여덟 시 전까지 반납해달라고.
오후?
그러고 앉아있으면 안 열려.
계획 없이 제주도 왔지만 잘 돌아다니고 있어.
저번에 못, 저번에 못했던 걸 이제 하는 거지.
그렇지.
못 먹었고, 먹었지만 못 먹었고.
그렇지.
얘들아,
짜라란.
난 폰이 없어서.
짜라라라. 짜라라.
삼십 분?
삼십 분 정도 먹었어.
오늘
나 지갑 왔는데?
나 이...
아. 다 먹었다. 예. 뭐해?
바카스도 두 병만.
응? 마스크 왜 사? 마스크 차에 많은데? 갑자기 왜 사요?
아니 괜찮아요. 아.
일부러, 일부러 블랙 샀어? 왜?
아, 네, 네. 그냥 마스크 쓰고 다니세요.
이것도 드려.
이렇게.
지금은 이마트 와서 보려고 합니다. 그치요?
예.
어, 여긴, 여기는 내가 보기엔 노브랜드 그거라서 그런 거.
아, 나 반폭, 아, 반폭이 맛있어.
일단, 시- 일단, 일단 쇼핑을 하고 오도록 하죠. 빠염. 이렇게 살 거예요. 안녕, 김민호 아저씨.
이거 버려.
그래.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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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빼, 빼, 빼. 빼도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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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지 먹어요.
아, 빼도 돼, 빼도 돼. 아, 빼도 돼, 빼. 오빠, 우리 영상 찍고 여기서 한 번만 나 찍는 거 찍을래?
카메라.
안녕. 여기는 애월 고등학교. 어디요? 안녕. 여기는 협재해수욕장입니다. 짱 이쁘죠? 저기 멋쟁이 있다, 멋쟁이. 멋쟁이 내가 너 단독 사진 찍어줄까?
아니? 난 커플인데.
에이. 아, 맨날 그런 포즈 짓지 말고 다른 것 좀 해봐. 그냥 잘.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존나 흔들흔들거리네.
해가 싸나?
어, 좀 태가 사는데.
싸나?
태가 많이 사는데.
기다리도 안다.
<laughs> 뭐라고?
기다리도 안다.
<laughs> 디디디디디디디디. 착석 완료하였습니다. 주차 완료되었습니다. 박수! 오빠 박수! 박수! 이, 일로 와. 서프라이즈가 있어. 일로 와봐. 별거 아니지만 올라가. 뭐가 보여? 뭐가 보여?
I love you? 인사?
보여?
응.
내가 한 거야.
어? 너 여기 사장님한테 부탁드렸지?
맞아. 사랑해. 전역 축하해, 민호야.
뭐야, 이런 이벤트 품목도 있었어?
어?
있었어?
아니, 없었지.
그러면?
부탁드렸는데 해주셨어.
어.
대박이지?
어.
우와.
어.
어. 마음에 들어?
엄청.
I love you다. 전역 축하해.
I need you die, 이년아.
<laughs> 우와, 미쳤다. 할로. 아, 올라와. 빨리. 귀여워.
내가 이거,
짠.
이거 준비하고 있었냐?
응. 이쁘지? 어때? 이뻐, 안 예뻐?
이뻐, 귀여워.
잘했죠?
응.
호.
응?
기다려봐. 여기 카메라를 놔두고.
더 했어?
응?
너
아니, 내가 방금 달았는데, 열심히. 하나, 둘, 셋, 쭉! 어머. 이런 게 바로 오빠 뭐지?
벨링?
네! 여기 봐도 돼요. <laughs> 하나, 둘, 셋, 투! 뽕뽕뽕뽕뽕.
아침에 일어나면 보이는 풍경. 아. 밥을 혹시나 문 앞에 가져다 주셨어. 오빠 문 열어봤어?